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준입니다. 자, 오늘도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 겹호재 속에서 7만원 다시 한번 뚫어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번에 밀린다면 언제 다시 돌아 나올지 모른다. 이 조정장 정말 길게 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아침부터 그래도 좋은 움직임 지금 보여주고 있고 7만원 지켜주려는 모습, 그리고 7만 1,000원까지 현재 도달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장 열리자마자 7만원 갭상을 했습니다. 7만원으로 갭상 스타트를 했고 7만 1,800원까지 들어 올렸다가 이제 다시 한번 안정적인 주가 찾아가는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현재 장 초반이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현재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 이런 흐름 속에서 우리는 어떤 타점 잡아갈 것인가. 특히 오늘 금요일이죠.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시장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오늘 하루 종일 좀 생각이 많으실 텐데 오늘의 전략 그리고 다음 주까지 우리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 다음 주 시장에 대한 전략까지 모두 말씀드리려고 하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좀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까지는 그렇게 큰 움직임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뭐 오늘 어떻게 될 거다 저렇게 될 거다 라고 말씀드리긴 좀 이르지만 요 7만원 지켜주는 거 정말 중요하게 지켜보셔야 되고 정보망 통해서 지금 7만원에 대한 시그널, 제가 뭐 가격을 딱딱 정해서 말씀드린 건 정말 안 좋아하지만 삼성전자는 어쩔 수 없죠. 6만원, 7만원, 8만원, 9만원 이런 구간이 정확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7만원 이것이 돌파가 될지 아니면 다시 한번 하방으로 밀리게 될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실시간 브리핑 드리고 있으니까 쉬는 시간에 한 번씩 지켜보시면 투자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황을 좀 보고 있었는데 저도 좀 동의를 하는 그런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2분기에 좀 제한적이었다. 삼성전자 2분기 좀 제한적이었고 3분기에 이제 반도체와 모바일 중심으로 다시 한번 체질 변화 시도할 것이다. 특히 엔비디아와의 이제 HBM4에 대해서 퀄 테스트 진행한다. 4분기는 돼야 결과 나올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데 요 퀄 테스트에 대해서 지금 좋은 얘기들이 나오고 있죠. 원래 뭐 발열이나 전력 소비량이나 뭐 효율에 대해서 불통을 했었는데 아직 적합하지 않다라는 판정을 받았었는데 이 부분 모두 잡아냈고 정말 자신 있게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4분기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 상승할 거 예측할 수 있겠습니다. 이 실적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소통방에 좀 계셔서 여러분들께서 좀 궁금해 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매출이 왜 이렇게 변화가 없냐, 왜 1분기에 비해서 매출이 줄어드느냐, 이런 말씀을 좀 하시길래 일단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자, 요 비중을 보시면 매출 원가가 계속해서 뛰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매출 원가가 뛰고 있고 그로 인해서 영업이익이 점점 더 작게 잡히는, 매출액은 그렇게 큰 변화가 없지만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작게 잡히는 그런 현상이 발견됐고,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걱정을 하실 만한 소식이 이전에도 이 부분 말씀드렸죠. 삼성이 HBM 가격 낮추면서 시장 한번 흔들어 보겠다 얘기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렸으니까 SK 하이닉스가 원래 HBM 시장의 60% 이상을 점유를 하고 있었고 마이크론과 거의 싸우고 있었죠. 삼성전자가 이제 마이크론이랑 비등비등한 상황에서도 SK 하이닉스가 마이크론이랑 좀 싸우는 그런 느낌을 풍겼는데 이번에 15% 관세를 맞게 됐죠. 이게 25%에서 15%로 줄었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0%에서 지금 15%로 늘어난 겁니다. 결국 이게 늘어나게 됐고 이번에 반도체 관세 100%라는 얘기도 하죠. 뭐 미국에 공장 지으면 봐주겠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일단 삼성전자는 텍사스에 이미 공장 지어놨고 이제 애플 칩 생산하면서 공장 가동할 텐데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현재 얘기가 그냥 나오는 중이죠. 아직 뭔가 확실하게 결정된 게 없고 미국 내 공장을 지을 거냐 말 거냐 뭐 이제 뭐 생산이 되느냐 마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점유율이 내려갈 확률이 아주 아주 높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하이닉스랑 마이크론의 이 점유율이 삐등삐등해지는 상황이 나올 거라고요. 얘네가 비싼 시장을 먹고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올 텐데 삼성전자가 가격을 낮추면서 경쟁력을 올려서 이 점유율 시장에 한 번 더 뛰어들겠다, 1위 자리를 탈환하겠다라는 요런 좀 장기적 플랜을 잡은 겁니다. 장기적 플랜을 정말 똑똑하게 잡은 거고 매출에 물론 악영향을 끼치겠죠. 매출에 물론 악영향을 끼칠 거고 요 부분 보면서 아마도 이탈이 좀 발생할 텐데 거기에 더해서 현재 매출 원가도 증가하고 있다. 이후에 한번 떨어지는 구간 나올 거라고요. 그게 멀지 않았습니다. 요런 것들 이제 종합해서 여러분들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 게 지금 현재 올라가고 있는 요 부분 파운드리 수주로 인한 거 아닙니까? 파운드리 수주 효과 기대로 이제 다시 한번 주가 크게 들어올리고 있는데 야 HBM 시장에서 얘네가 그렇게 매출이 안 나올 것 같은데 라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주가 반드시 떨어지겠죠. 우리는 이런 상황들에 대해서 이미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대비를 하셔야죠. 뭐 요 잠깐 떨어진다고 우리가 다 팔고 나갈 건 아니고 타점 잡아가면서 우리가 요런 변동성에 대해서 항상 대비가 가능하다는 점, 우리가 전부 예측을 하고 있다는 점을 활용을 해야죠. 이제 저점 나오겠네. 좀 있으면 조정 구간 또 나오겠네. 이 조정에서 어느 구간까지 가겠네라는 것이 지금 예측이 되는 상황에서 그냥 아 오늘 음봉 떴네. 아씨 아 기분 나쁘네. 안 할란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된다는 말씀을 이제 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정확하게 이성적으로 로직에 의해서 움직일 거고, 제가 요런 정보들 다 취합을 해서 한 가지 결론에 도달을 한 다음에 이 결론으로 인해서 타점 안내해드리고 이 타점으로 우리는 전략까지 같이 잡아가는 요런 정보방, 소통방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서 앞으로 있을 변동성에 대해서 같이 대응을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제 정보방 소통방 입장이 안 됐다, 아니면 뭐 아직 입장 링크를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혹시 누락이 됐을 수도 있으니까 요 위에 제 개인 번호 4691-9671로 삼전 하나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받는 이유는 제가 정보방을 그냥 오픈해 놓고 소통방도 그냥 오픈해 놨더니 막 광고도 들어오고 막 구걸하는 사람도 들어오고 뭐 난리가 나가지고 제가 이게 컨트롤이 안 돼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런 HBM에 대한 매출이 안 잡힐 수도 있다라는 기사가 한번 뜰 겁니다. 특히 지금 옵션 만기일도 걸려 있기 때문에 얘네가 어떻게 움직일지, 이 풋옵션에 걸려 있는 그리고 콜옵션에 걸려 있는 애들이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지금 좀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지만 한번 나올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패닉에 팔지 말고 더욱더 매수 타점 잡아가는 시간 가져갈 거고, 그 이후로 HBM에 대한 기대감 여전하죠. 제가 아까 4분기 퀄테스트 통과에 대한 기대감으로 한번 주가 오를 거라고 했는데 이 이후로 올라가는 요 주가에서 우리는 매도 진행하면서 현금 확보하고 다시 한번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이 늘어난 현금으로 다시 한번 투자하는 요 복리의 마법을 우리가 보여주자 이 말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움직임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JP모건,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얘네 전부 장 시작하자마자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9시 1분 매수 모건스탠리, 모건서울, 골드만삭스. 골드만삭스 얘네는 특히 요새 좀 많이 나가더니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모습 보여줬고, 하지만 지금 매도에 JP모건 서울이 다시 잡혔다. 얘네 차익 실현하고 나가고 있다. 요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장 초반에 주가를 한번 들어 올리려는 움직임 보여줬지만 지금 계속해서 71,000원, 70,000원에서 싸움 이어나가니까 그냥 LA 팔아야겠다. 뭐 그냥 요 정도로 해석을 하셔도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와, 오늘 뭐 모건 서울 나갔네, 뭐 이거 뭐 이슈 있는가 이가 뭐 이러면서 막 놀라실 필요 없다고 말씀드리기 위해서 보여드리는 거고, 얘네 셋이서 한번 들어 올리려고 시도했다. 요 정도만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움직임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의 앞으로 투자 방향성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타이밍이 왔는데, 코스피가 확실하게 과열된 기미가 있습니다. 이 코스피 시장에 확실하게 과열된 기미가 있고, 특히 삼전 같은 경우에는 요 코스피 지수에 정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견인을 하고 있는 그룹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코스피 시장 계속해서 지켜보셔야 되고, 지금 이 3200이라는 숫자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코스피가.
코스피 차트 같이 보면서 보실까요? 뭐 최근에 좋은 움직임 보여주긴 했는데 3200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세제 개편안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이슈가 되는 상황들도 있었지만 현재 국제 정세가, 국제 시장이 좀 흔들리는 기미가 있어요. 특히 관세 이슈로 인해서 조금 흔들리는 기미가 있고 미국도 좀 많이 위험합니다. 미국도 이렇게까지 관세로 협박을 한다. 그리고 고용 지표가 여전히 안 좋은 상태다. 근데 금리 인하는 안 한다. 이런 상황들이 계속해서 겹치게 되면 미장이 한 번에 하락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는 나스닥의 하락을 볼 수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나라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코스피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지금 외인들이 견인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코스피도 영향을 받는다. 나스닥에서 떨어져 나온 그런 종목들을 줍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 충분한 차익 실현 가져가면서 이 달러들로 다시 한번 나스닥에 투자하는 이런 그림들 나오게 될 텐데 그때 삼성전자 정말 위험하게 많이 빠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견뎌내는 리스크가 이제 옵션 만기 그리고 코스피의 거품 이런 사항들이 있죠. 이런 정보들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내가 혼자서 대처하기 너무 힘들다. 그리고 내가 본업이 있어서 이게 나는 이런 식으로 투자를 이어나가기 너무 힘들다라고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정보방 오셔서 한 번씩 뭐 쉬는 시간에 그리고 뭐 화장실 가실 때 그냥 폰 한번 열어서 아 이런 이슈 있구나, 아 요런 결론 나왔구나, 아 난 요렇게 움직여야겠다라는 결정 다 해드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보시면 투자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뭐 힘들잖아요. 이게 내가 뉴스 다 봐가지고 이 뉴스에서 아 이런 정보들이 있네, 그럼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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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엮여가지고 뭐 요런 결론 나오겠네, 아 그러면 나는 여기서 타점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제 오늘 아니면 내일 그리고 이번 주 뭐 요렇게 요렇게 움직여야겠네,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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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나가야겠다, 아, 요런 생각 어떻게 합니까? 솔직히 어떻게 합니까? 제가 혼자서 투자 이어 나가봤지만 이런 거 솔직히 힘들죠. 저는 솔직히 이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거의 불가능이라 봅니다. 99.9%가 이런 식으로 투자 이어나가시기 너무 힘들어 하시니까 제가 정보방 운영하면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고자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요 위에 제 개인 번호로 삼전 보내주시면 바로 입장시켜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난관들, 이 변동성들 헤쳐나가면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안겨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앞에 뭐 주저주저 말이 많았는데 오늘의 상승세 정말 중요하다. 하지만 매출이 안 잡힐 수도 있다라는 기사가 떴을 때 우린 바로 준비해서 매수 잡아 들어갈 거고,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시는 코스피의 하락에 대해서도 우리는 충분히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린 대비 미리 해둘 거다. 뭐 요 정도로 요약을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의 상승세 아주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음 주장 어떻게 될지 제가 저녁에 시장 한번 보고 영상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뒤에 선물까지 준비해놨으니까 이 선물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앞으로의 투자 그리고 수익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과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제가 드리기로 했던 선물 히든 황제주 우라늄 관련 종목으로 제가 한 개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원전 섹터가 엄청나게 핫하죠. 하지만 지금 와서 요 원전에 대한 대장주 두산이나 뭐 이런 것들에 진입하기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좀 많기 때문에 제가 다른 종목 소개시켜 드리는 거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른 종목들이 보여줬던 그 패턴들 지금 그대로 따라가고 있고 5배 그리고 7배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받아가셔야 하고, 왜 우라늄 종목이냐 하시는 분들께 설명해드리자면 2차 전지가 너무 핫할 때 2차 전지가 치솟으면서 어떻게 됐냐, 요 원재료인 리튬이 30배가량 올랐습니다. 리튬이 30배가량 올랐는데 지금 이 원전이 너무 핫하죠. 2차 전지 때는 게임 체인저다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계속해서 올랐는데 이 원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시 에너지 산업을 휘어잡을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이 지금 뛰어오르는 이 상황에서 우라늄 종목 꼭 받아가셔야 되고, 당장 내일 급등을 시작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당장 오늘 지금 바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뒤에 차트 보면서 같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소개시켜드릴 히든 황제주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예시를 하나 보여드리자면 인벤티지 랩의 경우에는 최저 8,700원에 형성되어 있던 이런 주가들이 갑자기 치솟으면서 상승형 매집 패턴 보여줬고, 이후에 하락시키면서 매집 계속해주면서 들어올릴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계속해서 매집 패턴 보여주고 600% 이상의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그럼 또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그런 게 아니냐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하나 더 보여드리자면 셀바스 AI 같은 경우에도 같은 패턴 보여주고 있습니다. 3,300원이었던 주가가 갑자기 상승하면서 13,000원, 또 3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죠. 그 이후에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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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하락 하락 보여주다가 얘네 평단가가 딱 맞춰졌을 때 쏴 올리는 거죠. 3,300원이었던 주가가 지금 36,000원이 됐습니다. 여기서 보자면 한 대략 8배 정도의 급등을 보여줬습니다. 제가 들고 온 히든 황제주 상승형 매집 패턴 보여줬고 그 이후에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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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매집 형성했죠. 그리고 얘네 평단가가 이 라인에 이제 맞춰졌을 겁니다. 이 라인에 맞춰져서 지금 현재 횡보하는 구간 보여주면서 매집 패턴 보여주고 있죠. 매집 매집 보여주고 있고 그 이후에 쏴 올릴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장기 이평선 탈출하면서 이미 쏴 올릴 준비는 완료됐고, 이게 지금 당장 내일일지 모레일지 다음 주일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히든 황제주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469-9671로 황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종목 알려드리면서 정보방 소통방 입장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에게 응원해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선물이기 때문에 제가 어떠한 대가도 받지 않고 무료로 요 종목에 대한 정보 제가 황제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개인 투자자가 너무 몰리면 안 되기 때문에 선착순 10명 영상마다 선착순 10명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받으셔야 합니다. 언제 급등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받으시기 바라고, 여러분들 지금 이 정보 받아가셔서 투자 이어가신다면 정말 200% 이상 앞서 보여드렸듯이 7배, 8배까지의 수익 볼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당장 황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다음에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